구사구 건강클리닉 시간입니다. 대장 용종은 대부분 증상이 없고 대장 내시경 검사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자, 오늘은 이 대장 용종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새항운병원 소화기내과의 정동성 부원장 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용종 많이들 들어보셨는데 정확하게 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흔히 폴립이라고 하며 위장관 점막의 조직이 어, 부분적으로 과도하게 증식하여 혹처럼 튀어나온 것을 말합니다.
네. 네.
인체 내에서 용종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기관은 대장인데 대부분의 대장 용종은 특별한 증상을 보이지 않습니다.
네네. 네.
현미경을 통하여 관찰해 보면 종양성 용종과 비종양성 용종으로 나눌 수 있는데 종양성 용종에는 선종과 악성 용종이 있으며 비종양성 용종에는 과형성 용종, 과오종, 염증성 용종 등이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이 중에서 선종이 선종 악성화라는 과정에 따른 변화로 대장암의 전구병변이 됩니다.
네.
그래서 흔히들 어, 대장암의 씨앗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러면은 원장님, 이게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육안으로도 이게 좀 구분이 가능합니까?
육안으로는 어, 정확하게 어, 전형적인 거는 뭐 되는데, 예,
물론 뭐, 예, 조직 검사를 해야 되겠죠. 예. 전형적인 거는, 어, 가, 구별이, 예, 알겠습니다.
절제를 해봐야 예.
대장 용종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대장 용종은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함께 작용을 해서 발생을 하는데 대장암의 위험인자와 선종의 위험인자는 거의 동일합니다.
네네. 아, 네.
위험인자를 보면 어, 고지방 저섬유질 식이, 비만, 음주, 흡연, 그리고 신체 활동량의 저하, 그리고 오십 세 이상의 연령 또는 대장암의 가족력, 그리고 크론병이나 대, 궤양성 대장염 같은 만성 염증성 장질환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
대장 용종의 증상을 보면은 대부분 증상이 거의 없고 대장 내시경 검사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네.
용종의 크기가 큰 경우에는 대변에 피가 묻어 나오거나 혈변을 보이는 경우가 있고 또는 끈적끈적한 점액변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네.
드물게 장폐색을 일으켜서 변비, 설사, 복통 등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대장 용종의 진단에는 대장 내시경 검사가 제일 정확하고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대장 내시경 검사는 언제 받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국가암검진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 오십 세 이상에서 일 년 간격으로 대변 잠혈 검사를 시행하고 여기서 양성인 경우 대장내시경 검사를 실시하는 것을 권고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이 대변 잠혈 검사가 용종이 있더라도 결과가 음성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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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예, 그래서 전적으로 음성이라는 결과에 안심을 하시면은 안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보셔야 하는데 대장 용종이나 대장암의 가족이, 가족력이 있는 사람 또는 원인 모를 빈혈 또는 체중 감소가 있는 경우, 설사나 변비, 복통이 계속 있는 경우, 또 혈변을 보이거나 대변 또는 배, 대, 배변하는 양상이 변하는 경우에는 이런 나이에도 꼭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네. 음. 네네. 음. 그렇습니다. 다들 그 대장 내시경 검사가 너무 힘들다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좀 힘든데, 자, 어떻게 검사를 받는지도 좀 알려주시죠.
네. 예. 어, 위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금식만 하면은 검사를 받을 수 있는데, 대장내시경 검사는 검사 자체도 좀 불편하지만 검사 전처치라는 게 있어서 더 불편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대장내시경 전처치라는 것은 검사 전 미리 장정결제라는 약을 복용하여 인위적으로 설사를 많이 유발해서 장에 남아있는 음식물이라든지 대변을 제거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야 자세하고 정확한 대장내시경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장정결제가 이전에는 복용하는 양도 많고 냄새나 맛, 향이 좀 역겨워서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복용하기가 참 어려웠는데, 최근에는 양도 많이 줄었고 맛이나 향이 이전보다 개선이 많이 되어서 복용하기가 참 편해졌습니다.
어, 네. 그랬죠. 네. 네. 네.
이렇게 장정결이 되고 난 뒤에 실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게 되는데, 아, 아시다시피 검사 자체가 좀 불편하고 통증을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검사를 직접 하는 저희 의사들도 최대한 통증이나 불편이 없도록 신경을 많이 써서 하고는 있습니다만, 고령이시거나 복부나 골반 쪽에 수술을 받으신 분, 변비가 심하신 분 또는 비만하신 분들은 특히 더 불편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뭐 먹는 양이 좀 줄어들고 향이 좀 많이 개선이 됐다 하더라도 아우 저는 힘들던데요.
예, 그렇죠.
<laughs> 네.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오엑스 문제 우리 원장님께서 한 번 더 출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제 드립니다. 모든 대장 용종은 대장암이 된다.
네. 자, 모든 대장 용종은 대장암이 된다. 이 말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오엑스 결정하시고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공구사구 번으로 건강 퀴즈 오엑스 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대장 용종 제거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예, 대장내시경 도중 용종이 발견되면은 가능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제거하는 것이 좋은데 보통 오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합니다.
네네. 아,
오 밀리미터 미만의 작은 용종은, 용종은 포셉이라고 해서 겸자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제거할 수가 있고요.
네네.
오 밀리미터 이상 크기가 큰 것은 스네어라고 하는데 올가미 같이 생긴 기구로서 용종에 씌워 제거를 하게 됩니다.
네.
모양이 납작하다든지 올가미가 들어갈 공간이 좁으면 용종과 대장 점막 사이에 용액을 주입하여 용종을 융기시켜서 제거하기도 합니다.
네. 네.
경우에 따라서는 모양도 불규칙하고 크기도 커서 올가미로 제, 절제하기 어려운 용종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내시경적 점막 박리술이라는 특수한 시술을 통해서 용종을 제거하기도 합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은 혹시 용종을 절제하고 난 뒤에 뭐 합병증이라든지 부작용 같은 거는 없습니까, 원장님?
예, 물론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제일 대표적인 것이 출혈과 천공입니다.
네. 출혈과 천공.
예, 우선 출혈에 대해 살펴보면은 작은 용종을 제거했을 때는 일시적으로 당연히 출혈이 생기지만 곧 저절로 멈춰버려서 별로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네.
문제는 용종의 크기가 큰 경우나 목이 있는 용종일 경우인데, 예, 납작한 용종도 있고 모양에 따라 또 그렇죠.
음. 목, 목이 있는 용종이 어떤 거죠? 아, 약간 이렇게 돌출해서, 예, 목이 있다고.
진짜 기린 목처럼 길다란 목도 있고, 예, 하여튼 그런 목이 있는 용종이거나 크기가 큰 경우인데 제거 후 당장은 출혈이 없더라도 며칠 후에 출혈이 어, 생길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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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이럴 때는 다시 대장내시경 검사를 해서 지혈용 클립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출혈이 생긴 부위를 결찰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출혈이 멈추게 되는데, 어, 그러면은 대개는 뭐 별 탈 없이 생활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그 다음 천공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천공은 말 그대로 장에 구멍이 나는, 예, 특히 크기가 큰 용종을 올가미로 사용해서 절제하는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데, 대장 내시경 도중에 천공이 빨리 발견이 되면은 아까 클립이라는 걸 사용해서 처치를 하면은 회복이 빨리 될 수 있는데, 만일 시간이 지나서 발견이 되면은 복막염으로 진행될 수 있어 이때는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네. 구멍이 나는 거죠. 예. 네. 네. 네네. 어. 어휴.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단계까지 갈 수 있네요.
그렇죠. 예.
네. 자, 그러면 대장 용종을 제거한 후에 뭐 관리나 추적 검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죠?
예, 대장 내시경 후 용종이 없으면은 약 삼 년에서 오 년 후 대장 내시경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네.
이는 용종이 새로 생기는 시간이 약 삼 년 이상 걸리기 때문입니다. 만약 용종이 발견되어 제거를 했다면은 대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위험도 평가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 고위험군에 속하는 경우가 용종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이라든지 크기가 십 밀리미터 이상, 그리고 현미경으로 본 조직학적 성상이 관상융모형 또는 융모형 선종, 그리고 고도 이형성을 동반한 선종, 그리고 십 밀리미터 이상의 톱니 모양의 용종으로 나온 경우가 해당되는데, 이 경우에는 짧게는 일 년, 늦어도 삼 년 이내에는 추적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음. 네. 음. 음. 네네. 네. 어쨌든 모양이 좀 울퉁불퉁하다거나 좀 모양이 특이하고 뭐 이런 거는 좀 이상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육안적으로 이상한 거는 예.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대장 용종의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예.
우선 지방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과일이라든지 채소 등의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물을 섭취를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트랜스 지방산이 대장암의 발생을 증가시키므로 튀긴 음식을 제한하시고, 그리고 흡연은 대장 용종 발생 및 재발을 또 증가시키므로 금연을 하셔야 되고, 과음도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네. 음. 그렇죠. 네. 네네.
만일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나이가 오십 세가 되면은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고 대장내시경 검사에서 용종이 발견된 경우 주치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서 정기적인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식습관 관리하시고 운동하시고.
예.
자, 오늘의 퀴즈 오엑스 문제인데요. 우리 원장님 한번 출제해 주시고 정답 말씀해 주십시오.
예. 문제 드립니다.
네.
모든 대장 용종은 대장암이 된다.
네, 정답은요?
예, 정답은 X입니다.
네.
대장 용종은 용, 종양성 용종과 비종양성 용종으로 나눌 수 있는데, 종양성 용종 중에서 선종이 대장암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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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장 내시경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아보시는 게 예, 좋겠다는 말씀이십니다. 자, 오늘은 대장 용종에 대해서 새항운병원 소화기내과 정동성 부원장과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죠.